너를 사랑해. 오늘은 말할 거야. 60억 지구에서 널 만난 건 럭키야 사랑해. 뭐지? 여기저기 한눈 팔지 말고 나를 봐. 좋아해. 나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매일 보여줘. 팔팔딱 팔딱 뛰는 가슴 구해줘 오 내 마음. 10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. <laughs> 언제나 이맘 변치 않을게. 미쳤다. 이 12시에 집에서 <laughs> 음을 낮춰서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죠. 지금 밖에서 엄마랑 동생은 저를 이상하게 보고 있을 거예요. 갑자기 저 23살이나 처먹은 년이 밤중 12시가 넘었는데 숫자송을 쳐 부르고. <laughs>